자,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볼 내용, 새로 나온 RTX 2060을 통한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했던 CPU 중에 하나였죠. 라이젠5 2600X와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신형으로 나온 RTX 2060을 사용을 해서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RTX 2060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요즘에 언론에서도 많이 나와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GTX 1070, GTX 1070 Ti까지 넘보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금액은 무려 지금 40만원대에 나오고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 만나볼 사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라이젠5 2600X 피나클릿지 제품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MSI의 B450M 바주카 플러스를 활용을 했습니다. 박격포 같은 경우가 굉장히 지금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서 B450M 바주카 플러스를 활용했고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의 RTX 2060 사용을 했습니다. 자, RTX 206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wo fan으로 이루어진 제품으로 사용을 했고요. 그래픽카드의 전원은 8핀이 꽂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저렴하게 가성비 위주로 가기 때문에 SK 하이닉스 모듈을 사용하고 있는 에센코어의 클레브 8기가 PC4의 21300을 오버클럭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항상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 이 플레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궁금하시죠? 자, RTX 2060 얼마나 좋은지 한번 저와 함께 게임 플레이 시작해볼까요? Let's go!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은 사녹부터 시작을 하겠는데요. 처음부터 프레임이 잘 나오는 게 굉장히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옵션 같은 경우는 국민 옵션이죠. 안티 텍스처 거리 보기 울트라로 하고요. 나머지는 매우 낮음, 그 다음에 캐릭터 렌더링 끄고 하겠습니다. 자, 비행 장면입니다. 굉장히 거리도 잘 보이고요. 프레임이 200대가 넘게 나와서 저도 굉장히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름대를 지나서 낙하를 할 때에도 프레임이 100 정도 이상을 항상 방어를 해주면서 낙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낙하선을 펼치고서 떨어지기 직전에는 프레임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확실히 좀 실망적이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빠르게 프레임이 회복이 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건물을 이동할 때에도 그렇고 파밍을 할 때에도 그렇고 프레임이 떨어지는 모습은 크게 없이 100 정도를 오간다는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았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건물 간에 이동을 할 때에도 빠르게 뛰거나 하더라도 크게 문제없이 프레임이 방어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동일하게 이렇게 맵을 볼 때에도 조용하지만 프레임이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근접전에서도 프레임이 잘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갑자기 나타난 적에 저는 죽었습니다.
젠장.
자, 다시 비행 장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은 굉장히 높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구름대 지나서 낙하할 때도 100프레임 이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낙하산 폈을 때 굉장히 프레임이 많이 떨어져서 실망을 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낙하를 완료하고 나서는 프레임이 다시 90에서 100 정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하면서 파밍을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파밍할 때에도 프레임 크게 떨어지는 건 없이 한 90에서 100 정도를 유지한다고 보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갑자기 발소리가 났는데요. 자, 이렇게 근접전에서도 프레임이 잘 유지가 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맵을 이동했습니다. 더 큰 데로 이동하기 위해서 올라왔는데요. 올라온 상황에서 이렇게 건물 안으로 바로 진입을 하더라도 프레임 떨어진 거 없이 유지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갑자기 적이 보였는데요. 다시 이 적은 찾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근접에서도 프레임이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적에 저는 결국 1kill만 하고 죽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만나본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어떠셨나요? 확실히 RTX 2060의 성능은 괜찮다고 느껴지셨나요? 제가 이제 뭐 HEPT라는 고정밀 타이머 요거는 끄지 않고 진행을 했는데요. 그런 부분을 끄면은 더 향상이 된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충분히 활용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진행한 내용은 일단 144Hz의 FHD 1920에 1080 모니터의 성도로 진행을 했는데요. 이 상황 속에서도 저희가 플레이 영상이 100프레임을 전후해서 이제 방어되는 느낌, 조금 떨어지더라도 90대 정도까지 떨어지는 느낌, 이 정도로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저희가 플레이할 때는 크게 못 느꼈는데 막상 플레이하고 나서 영상이 녹화된 걸 보고 나니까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성비 제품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라이젠5 2600X에 램 16기가에 B450M 바주카 플러스와 RTX 2060을 조합한, 자, 이 제품의 금액은 자, 100만원 초반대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을 궁금하시다면 컴맹닷컴 사이트에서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본 RTX 2060 이 그래픽을 뜯은 만큼 저희가 충분히 활용을 해서 다음 영상도 준비해야겠죠? 특히나 144Hz 모니터까지 제가 이번에 구입을 하게 돼서 앞으로도 뭐 플루이드 모션, 그 다음에 144Hz에서 여러가지 게임 플레이 이런 느낌들을 전달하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나고 나서 다음 영상으로 RTX 2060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RTX 2060과 함께하는 블루투스 이어폰 이벤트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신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대해서 제안하고 싶은 내용 있으시다면요, 또한 아래 리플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항상 참고하고 다음 영상 준비하니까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PC는 뭐다? 컴맹닷컴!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